다가오는 이십일 세기 정보화 시대에 대비하여 정부는 우리나라에서 중점 육성해야 할 산업으로 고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산업의 국제 경쟁력을 강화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이를 실행할 구체적인 방법으로 정부 통신부에서는 한국소프트웨어지원센터를 설립하였습니다. 한국소프트웨어지원센터는 창의력과 기술력이 뛰어난 예비 창업자를 발굴하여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자립 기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세한 중소 소프트웨어 업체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업체에서 공통적으로 필요로 하는 고가의 첨단 개발 장비와 소프트웨어 관련 정보 서비스, 마케팅 등을 통해 국내 소프트웨어 산업을 육성하고 소프트웨어 수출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업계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등 국내 소프트웨어 산업을 종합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체제를 구축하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사일 개소한 한국소프트웨어지원센터는 소프트웨어 업체가 밀집해 있고 교통이 편리한 강남 서초동 교대전철역 인근에 설립된 중앙센터와 지역정보화 확산 및 지역 소프트웨어 산업 진흥을 위해 구십칠 년에 부산, 광주, 대구, 대전 등 지방 사 개 도시에 설립된 지역센터로 구성되어 있고 전국 육 개 우체국에 창업지원실을 설치하여 십일 개 지역에 소프트웨어 벤처기업 백십육 개 업체를 입주시켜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구십팔 년 사월에는 미국 실리콘밸리에 해외 센터를 설립하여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한국소프트웨어지원센터의 사업을 살펴보면 영세한 중소소프트웨어 업체와 예비 창업자, 신규 창업자를 대상으로 한 창업 지원 사업, 소프트웨어 개발 지원 사업, 정보 서비스 지원 사업, 비즈니스 지원 사업, 그리고 수출 진흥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창업 지원 사업은 소프트웨어 예비 창업자와 신규 창업자에 대한 안정적인 창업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이십사 시간 개발에 전념할 수 있도록 수면실이 구비된 창업 지원실을 제공하고 고속의 네트워크 환경 제공, 창업 상담 및 기술 경영 컨설팅, 벤처 투자가를 통한 개발 자금 지원, 전문기술 분야별 업종 간의 정보 교류 및 협력 등 소프트웨어 창업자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지원 사업은 기존의 소프트웨어 개발사들이 갖추기 힘들었던 고가의 첨단 제작 장비를 구비하여 관련 사업체의 이용을 쉽게 하고 소프트웨어 시제품에 대한 테스팅을 실시하며 소프트웨어 상품의 제작을 지원하는 동시에 최신 소프트웨어 및 관련 장비에 대한 교육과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정보 서비스 지원 사업은 소프트웨어 관련 최신 기술과 상품, 국내외 시장 정보 등 종합정보 웹디비를 구축하여 소프트웨어 산업체와 벤처기업에게 소프트웨어 종합정보를 제공하고 고속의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유통을 보다 활성화하기 위하여 사이버 마켓을 운영하고 있으며 구십팔 년 이월에는 초고속 공동이용센터를 개설하여 산업체의 초고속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지원 및 테스트 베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지원 사업은 중소 소프트웨어 업체에서 개발한 우수 국산 소프트웨어의 홍보 및 마케팅과 상품 제작에 필요한 퍼블리싱, 공동 전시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출 진흥 사업은 소프트웨어 업체가 해외 시장 진출에 용이하도록 해외 수출 정보 수집, 수출 관련 정보 서비스, 해외 인력기술 교류 알선 및 해외 시장 전시 참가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제 한국소프트웨어지원센터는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산업의 창업에서 마케팅까지 종합적으로 지원할 인프라를 구축하여 아이디어는 뛰어나지만 자금이 부족한 젊은 인재들과 중소벤처기업을 세계 무대에 진출시킴으로써 이천이 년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산업의 수출 목표인 삼십오억 불 달성에 일익을 담당할 것입니다. 한국소프트웨어지원센터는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산업을 보다 실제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정부의 의지 표명으로서 본센터의 설립을 디딤돌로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산업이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하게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한국소프트웨어지원센터 임직원은 이러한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각오입니다. 감사합니다.